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대지 74.5평에 원룸 19개 호실과 상가 1개로 구성이 되어진 2019년 6월 10일 승인 완료된 이제 만 5년 된 상가주택입니다. 주인 세대는 없는 구성이고요. 전체 임대세대로만 구성이 되어진 건물입니다. 1층부터 3층까지 건축이 이루어져 있고요. 전체 임대세대로 구성이 된 건물이다 보니 수익성이 아주 우수한 절충전 수익률이 무려 12.2% 나오는 건물 되겠습니다. 내외부 컨디션도 아주 훌륭하고요. 우수하고 깔끔하게 관리 잘된 재매매 의뢰 물건이고요. 실거주하지 않고 투자용으로 매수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건물입니다. 바로 물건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는 청주 일반 산업단지 바로 인근의 위치로 대단위 아파트와 단독주택들이 가경천을 사이에 두고 위치하여 있고, 최근 가경천 정비 사업으로 인해 운동을 하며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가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쾌적한 주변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경천을 따라 남쪽으로 가로수로가 인접되어 있습니다. 도보 2, 3분이면 대중교통과 통근버스 이용 편리한 대로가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편으로 인해 임대 수요는 아주 풍부한 위치입니다. 반대쪽으로는 청주 세무서 방향이고요. 이쪽에 아파트 메인도로 상권 쪽도 도보 1, 2분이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반대쪽 위치라 보시면 되겠고, 이쪽에 또 이렇게 공영 주차장도 위치해 있습니다. 다중주택들이 주차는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인근에 이런 공영 주차 공간이 들어와 있어서 주차해서 오는 불편은 조금 해소가 될 것 같고요. 지도에서 크게 주변을 한번 보시면 오늘 물건의 소재지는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입니다. 복대동 산업단지 인근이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124만 평 청주 일반 산업단지까지 도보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청주 SK하이닉스 정문과 청주 대표 상권인 현대백화점 GLCT 상권까지도 차량 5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외벽은 대리석과 조적, 그리고 계단실 부분에 연창으로 밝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레이 어두운 색감의 벽돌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매질을 이렇게 화이트 색감으로 대비되게 시공을 하셔서 아주 깔끔함을 더하는 것 같고요.
오늘 물건 대지는 74평입니다. 건평은 103.6평, 상가주택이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9년 6월 10일 승인된 건물이고요. 세대 구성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주인세대 없는 구성이고요. 1층에서 3층까지 임대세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1층에 원룸 5개와 상가, 주차 공간, 2층은 원룸 7개, 3층도 원룸 7개, 전체 원룸 19세대와 상가로 구성이 되어진 건물입니다. 건물명 예성하우스라고 레터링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대지가 안쪽으로 길쭉해서 복도 공간도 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편으로도 화단 공간이 있는 모습이고요. 중간에 펜스문이 들어와져 있는데 안쪽이 임대세대 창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안적인 부분으로도 관리를 해 두신 모습이고요. 분리수거함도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상가가 7.3평 규모로 전면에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업종은 뷰티 업종 네일샵으로 임대가 완료가 되었고요. 건물과 잘 어울리게 상가가 구성이 되어져 있네요. 상가 임대가는 보증금 300만원에 월 45만원 임대 완료되었습니다. 건물 앞쪽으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법정 주차 공간은 4대 확보되어져 있고요. 주변 도로 천변 라인도 모두 주차 가능한 지역입니다. 인근에 보여드렸듯이 공영 주차장이 아주 가까이 인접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 출입구입니다. 자동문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매립형으로 아크릴 우편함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들어오시면 계단실이 있고요. 이쪽에 CCTV 모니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건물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계단실 아래 창고 공간은 없고 개수대 공간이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네요. 좌측 부분에 창을 구성을 해 두셨습니다. 픽스창과 개방할 수 있는 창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옆쪽으로 길게 임대세대 복도 공간이 있습니다. 반대쪽이 임대세대 쪽 복도입니다. 복도 초입 쪽은 우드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 전체 무광 그레이 타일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내부 상태가 너무 잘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세대 방화문은 화이트 색감으로 깔끔합니다. 너무 새 것 같은 유지 상태로 보이고 있고요. 1층 임대 구성은 원룸 5개입니다.
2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실 도장 마감되어져 있네요. 2층 복도입니다. 임대세대 7세대 구성이고요. 전체 월세로 세팅이 된 건물입니다. 복도 마감은 천장 상부 쪽만 다르게 조명 같은 부분을 구성을 하셨고 벽면과 임대세대 방향은 동일하게 인테리어 되어져 있습니다. 양쪽 복도 끝에 환기창을 두셔서 통풍 잘 될 것 같고요. 보통 다중주택이 복도 끝에 보일러실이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즉 끝부분에 각 층마다 동일한 위치에 보일러실을 구성을 해 두셨습니다. 임대 세대는 원룸으로 샘플 세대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룸입니다. 분리형 구조이고요. 들어오시면 주방이 위치하고 있고 정면은 욕실입니다. 중문이 유리문으로 설치된 방이고요. 건조기, 세탁기 겸용으로 싱크대 안쪽에 빌트인으로 시공되어져 있고 인덕션 전자레인지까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원룸 사이즈 다중형으로 6평 안쪽입니다. 방인데요. 싱글 사이즈 침대까지 옵션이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에어컨 벽걸이로 한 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베란다가 없는 구조이기에 침대 위쪽으로 건조대까지 설치가 된 모습이고요. 오피스텔형으로 옵션들 설치가 된 원룸 세대입니다. 오늘 주택은 모든 세대 월세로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증금 300만원에 월 32에서 45만원 선까지 탄력적으로 임대가 완료가 되었고요. 인테리어가 무난하고 깔끔해서 임대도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욕실입니다. 환기창 들어와진 모습입니다. 기본 사이즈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벽면은 화이트 무광 타일 마감이라 더 깨끗해 보이는 욕실 공간이고요. 여기까지 원룸 샘플 세대였습니다. 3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실은 도장 마감입니다. 중간쯤에 코너창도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3층 복도입니다. 3층의 임대 구성은 원룸 7개 구성입니다. 1, 2, 3층 모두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총 19세대로 구성이 되어진 건물입니다.
일반적인 3층 다중형 건물치고는 대지 평수가 적지 않기 때문에 방도 넉넉하게 구성이 된 주택입니다. 이로 인해 수익성 부분도 월등한 건물이고요. 3층 복도 공간이었습니다. 옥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실 부분이고요. 옥상 부분이 이렇게 임대세대에서 사용하지 않는 침대도 빼두신 모습이고요. 층고도 확실하게 높여져 있네요. 바깥 공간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외기는 옥상에 이렇게 올려놓으신 모습이고요. 방수 상태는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오염은 있습니다. 청소 시 제거가 되는 부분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인수 시 이런 부분은 관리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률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가격은 10억 5천입니다. 융자 3억 원 설정되어져 있고요. 승계 가능합니다. 현재 수익률은 전세 2개 정도 예상을 해본 수익률로 보증금은 1억 6,300만 원입니다. 실인수금액은 5억 8,700만 원에 인수 가능하겠습니다. 이자 제외 월수익 596만 원, 수익률 절충전 12.2% 가능한 건물이고요. 모든 세대 월세로 전환 시 평균 월세 시세 40만 원 선으로 예상을 해도 전체 800만 원 월세 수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해드립니다. 오늘 주택 매매가 10억 5천입니다. 상가 다중주택이고요. 주인세대 구성이 없는 건물입니다. 전체 임대세대 19세대와 상가 1개 구성으로 수익성 꽉 채워서 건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지는 74평이고요. 일반 다중형 건물들은 50에서 60평대 대지 평수들이 많죠. 오늘 건물은 대지 평수도 활용도 좋은 평수에 건축이 이루어진 건물입니다. 이제 5년 된 건물로 실거주하지 않고 운영해 보시기 아주 안정된 수익형 건물이고요. 원룸 시세가 32에서 45까지 다양하게 탄력적으로 세팅이 되어져 있는데 기존의 임대가가 35만원 선이었고 차츰 임대 시세 주변 시세 반영해서 45까지 세팅이 되어진 건물입니다. 남은 부분 임대 시세 반영 시 추가 수익률적인 부분 더 좋아질 건물이고요. 현재 건물에 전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소 실투자가 매매가 비해 조금 높은 면이 있습니다. 현재 월세 만기 예정인 방들을 전세로 전환을 하실 예정이고요. 주인분께서 두세 개 호실 정도는 전세로 임대를 놓으실 예정이시라 매매가 절충이 추가적으로 이루어지면 실인수 금액도 충분한 협의와 조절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물건 절충전 수익률이 12%가 넘습니다. 실인수 5억대 투자로 600만원 가까이 나오는 고수익 건물이고요. 투자용으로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